자, 이번 시간은 핵심 암기사항 정리 두 번째 열람 공람 들어가 있습니다. 공법에서 무슨 일을 하면 국민의 알 권리 충족 때문에 열람, 공람은 하여야 한다 됐습니다. 그때 열람, 공람에서 날짜 며칠 하고 나오잖아요. 그럼 다 십사 일 이상입니다. 열아홉 번 정도가 십사 일이 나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십사 일이 아니라 삼십 일짜리가 네 개가 있습니다. 자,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고, 자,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광역도시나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해서 마지막에 공고 열람하죠. 그때 삼십 일 이상. 그 다음에 자, 재개발 재건축 계획을 정비계획 그래요. 분양계획을요, 관리처분계획 그럽니다. 이때 삼십 일 이상 공람 그럽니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정비계획, 관리처분계획, 광기 정관 그럽니다. 정관을 광기나게 닦았어요. 며칠 이상 닦아야 돼요? 삼십 일. 근데 도시군 관리계획은 있잖아요. 우리의 재산권을 직접 침해하죠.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은 열람기간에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 재산권을 침해하고 정보를 국가기관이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언제든지 보여주세요 라고 열람을 신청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은 열람기간에 제한이 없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열람 공람하면 십사 일 찍으시면 돼요. 근데 광기정관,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정비계획, 관리처분계획, 광기정관은 삼십 일. 도시군 관리계획은 우리 재산권 침해하니까 재산권 침해를 방어하려면 언제든지 볼 수 있어야 되더라. 열람기간의 제한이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리 공법책에서 기본 절차가 인가면, 인가면 변경도 뭐가 되죠? 인가가 되는 거죠. 기본 절차가 허가면요, 변경도 그렇죠. 허가를 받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변경하는 게 경미한 변경입니다. 사업기간을 단축하거나 면적을 축소하더라. 뭐 면적이 축소, 감소도 경미 맞죠? 감소하더라. 이럴 때는 자, 우리 경미한 변경이면 기본 절차가 의견을 청취해야 한다. 그러면 여기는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또 경미한 변경은 기본 절차를 따르지 않는다. 기본 절차가 허가면 경미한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기본 절차 인가면 경미한 변경은 인가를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처리되는 거, 이런 것도 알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팔 번 내용 가지고 무조건 시험장에서 두 개 정도는 맞춰 주셔야 됩니다. 팔 번 내용. 자, 먼저 무조건 나오는 문제. 우리 공법책에서요, 보증금을 예치하고 보증을 세우는 것은 민간입니다. 우리죠, 우리. 민간이 보증을 세우는 거고, 자, 공적 주체들은 국가나 지자체나 엘에이치공사나 공공기관, 공공단체 이런 친구들은 보증금 예치 안 합니다. 보증 안 세웁니다. 이거 매년 한 문제. 공적 주체는 보증 세우지 않더라. 그 다음에 우리 공법의 채권이요. 자, 맨 처음에 도시군계획 시설 채권, 그 다음에 자, 도시개발 채권, 토지상환 채권, 주택상환 사채 해서 채권이 네 번이 나옵니다. 세 번은 무슨 무슨 채권, 세 번 이렇게 나오고요. 한 번은 주택상환 사채, 이렇게 채권이 총 네 번이 나오는데, 이 채권 파트에는 기획재정부 장관이라는 단어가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왠지 채권하면 기획재정부 장관이 있을 것 같죠. 근데 기획재정부 장관이 안 나와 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럼 채권에서 상환, 뭐 주택 상환 사채다, 토지 상환 채권이다. 상환 그러면 돌려줄 사람이 정해져 있잖아요. 돌려받을 사람이 누구한테 돌려준다, 이게 상환이죠. 상환은 기명. 그럼 상환이 안 보이면요, 안기명. 자, 뭐라고요? 안기명입니다. 무기명이나 뭐 전자등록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푸시면 돼요. 상환 보이면 기명, 상환이 안 보이면 안기명. 채권 중에서요, 무슨 무슨 채권이 세 개, 사채가 하나인데요. 자, 이렇게 채권 그러면 양도가 자유입니다. 사채 그러면요, 양도가 안 됩니다. 사채 양도하다 그러면요, 사채업자한테 맞아 죽습니다. 대신 세대원 전원이 움직이면 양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법의 주민설명회는요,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정비계획만, 재개발, 재건축계획 여기서만 주민설명회 나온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정비계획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한 문제가 아니라 육 번은 두 문제까지 해결하죠. 공법에서 가격 그럽니다. 가격 그러면 매도 청구는 시가. 매도 청구 나오면 뭐라고요? 시가. 나머지는 모르면 감정가격 띠링띠링 하시면 돼요. 감정가격에 다른 조건이 붙습니다. 근데 자, 우리 농지법에 가면 여러분 칠십구 번, 한 팔십 번 가면 농지법이잖아요. 공법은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가 공법이니까. 자, 처분 명령 후 매수 청구가 나옵니다.
처분 명령 후 매청구. 그러니까 농지를 취득해서 목적대로 이용하지 아니하면 자, 처분 명령 나옵니다. 그때 매청구는 가격이 뭐다? 공시지가 이렇게 되는 거. 처분 명령 후 매청구가 뭐다? 공시지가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여기만 나오는 두 개에서 세 개, 많으면 네 문제까지 해결됩니다. 간단히 정리합시다. 공적 주체는 보증금 예치 안 하고 보증 안 세웁니다. 민간만 합니다. 채권 파트는 절대 기획재정장관이 나오지 않습니다. 상환 그러면 기명, 상환이 안 보이면 안 기명. 자, 채권은 양도할 수 있는데 사채는 양도 안 됩니다. 예외적으로 세대원 전원이 움직이면 양도는 가능합니다. 세대원 전원이 뭐 해외 이주하더라, 상속받은 주택으로 이전하더라, 직장 때문에 근무 때문에 다른 행정구역으로 움직이면 양도할 수 있습니다. 공법책의 주민설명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정비계획만 나옵니다. 자, 우리 공법상 가격 그러면 매도 청구는 무조건 시가, 나머지 모르면 전부 다 감정가격 띠링띠링, 감정가격에 뒤에 수식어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농지법에서 처분 명령 받고 매도 청구, 처분 명령 받으면 잘못했잖아요. 이때만 공시지가. 그러니까 공시지가는 농지법 가야 처음 나옵니다. 농지법 전에 공시지가가 나오면 이건 무조건 틀린 문제다라는 걸 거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